사십사 페이지 이십일 번 갑니다. 어떻게 접근할 거냐면은 이 도형을 보면 있잖아. 어, 간단한데? 이렇게 생각할 사람 아무도 없어. 왜 그러냐면 삼각형이라는 건 무조건 넓이를 구하려면은 밑변과 높이가 있어야 되거든? 맞지? 그럼 밑변을 누구로 잡아볼까? 이걸로 잡아볼까? 사 루트 이야, 그지? 사 루트 이. 근데 높이가 없지. 이걸로 잡아볼까? 사지? 높이가 없잖아. 높이 어디야? 높이 여기잖아, 여기. 아까 예인이가 푼 거, 그지? 그다음 밑변을 얘로 잡아볼까? 그럼 높이가 어디야, 높이? 쭉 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잖아. 셋 다 모르잖아. 안 그래? 그러면은 폐기. 아, 밑변 높이는 안 되네. 여기까지 이해된 거지? 자, 두 번째로 접근해볼까? 그러니까 접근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다 이 말이지, 쌤 말이. 자, 그러고 나서 또 우리가 새로 배운 게 뭐가 있지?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새로운 공식. 한 변의 길이 곱하기 다른 변의 길이 곱하기 사인에다가 세타 한 다음에 앞에 이분의 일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여기까지 됐어? 어, 그러니까 끼인각이면 돼, 끼인각. 그지? 이렇게 되면 되는 거잖아. 되겠지? 그럼 이제 내가 알아볼 측면이 달라진 거 알겠어? 요 변의 길이 구할 수 있나? 요 변의 길이 구할 수 있나? 요 변의 길이 구할 수 있나? 해가지고 이 변의 길이는 지금 못 구하지. 근데 이 변의 길이와 이 변의 길이는 구할 수 있잖아. 된 거야? 그럼 뭐만 있으면 끝난다? 요 각만 있으면 끝나지. 맞아? 그럼 내가 이 각을 구할 수 있는지를 또 보면 되는데 문제가 또 있어. 이 각에 대한 값을 내가 알고 있냐 이거지. 맞아? 우리 각 몇 개 있어? 영 도, 삼십 도, 사십오 도, 육십 도, 구십 도 이거밖에 몰라. 그럼 이게 왠지 내가 알 것 같은 각이야, 모를 것 같은 각이야? 모를 것 같은 각이잖아. 답이 안 나온다고 이렇게 하면. 여기까지 된 거지? 자, 일 번 가장 일반적인 방법으로 한번 해봤고, 이 번 최근에 배운 걸로 한번 해봤어. 근데 둘 다 안 됐지. 그러면 도형은 뭘로 접근해야 돼? 아는 거에서 아는 걸 빼서 모르는 걸 만들어야죠. 되겠어? 이거 언제 배운 거야? 중일 때 배운 거야, 중일 때. 맞지? 중일 때 막 이런 거 하잖아, 이런 거. 이렇게 해가지고 금붕어 막 이런 거. 이런 모양 막 구하고 막 하잖아. 이런 거 어떻게 구해? 금붕어 넓이 어떻게 구해? 없잖아. 그런 거 없잖아. 근데 너네 구했단 말이야. 어떻게 구했어? 아는 거에서 아는 거를 이렇게 잘라서 버려가지고 그렇게 구했잖아. 마찬가지야, 이거. 갑니다. 그러면은 어떻게 구할 거냐면 아는 거 더하기 아는 거 됐지? 거기서 누구 빼면 돼? 또 아는 걸 빼면 되죠. 아는 거. 아는 거 빼면 쟤 나오죠. 여기까지 이해되겠어? 그래서 첫 번째 거 정삼각형 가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요, 요, 요거 있지, 요거, 요거 피자같이 생긴 거 이거 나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파란색 요거 다라고 하고 해서 가 플러스 나 한 다음에 다 빼자, 이렇게 되는 거지. 이해된 거요? 더 안 하면 될 것 같은데? 더 필요한 사람 얘기해. 계산 더 할게. 나머지 괜찮아? 넘어간다?